건강한 물 찾기, 수분 보충. 이 제품들로 시작하세요. 프리미엄 해양심층수 보헤나는 정말 만족스러운 제품이에요. 물맛이 부드럽고 목 넘김이 아주 좋아서 매일 마시기에도 부담이 없답니다. 특히 수원지가 국내산이라 믿고 먹을 수 있는 점도 큰 장점이에요. 포장도 튼튼해서 안전하게 배송되었고 사용하기 편리한 플라스틱병 디자인이 마음에 듭니다. 가격 대비 영양 성분도 좋고 비린내가 없어 더욱 기분 좋게 마실 수 있었어요. 앞으로 생수는 이 제품으로 정착할 예정입니다. 가족 모두가 만족하는 해양심층수 추천합니다. 이찌후지 미네랄 워터는 정말 특별한 맛을 가지고 있어요. 여러 생수와 비교해봤을 때 끝맛이 독특하고 깔끔해서 마음에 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. 특히 핸드드립 커피를 만들 때 사용하면 더욱 풍미가 살아난다고 하니 커피 애호가에게도 추천할 만합니다. 포장 상태에 대한 아쉬움이 있긴 하지만 물의 품질은 확실히 좋고 수원지도 명확하게 표기되어 있어 안심하고 마실 수 있습니다. 신선하고 깨끗한 물을 찾고 계신다면 이 제품이 좋은 선택이 될 것 같습니다. 메이플쓰리 오가닉 메이플워터는 정말 건강한 선택지로 많은 분들이 사랑하고 계십니다. 이 제품은 달콤한 맛과 함께 미네랄이 풍부해 몸에 좋다는 평가가 많습니다. 특히 일반 물 대신 꾸준히 마시기 좋은 대체 음료로 추천받고 있죠. 수분 함량이 높아 갈증 해소에도 탁월하며 저칼로리라 다이어트 중인 분들에게도 안성맞춤입니다. 몇몇 분들은 처음에는 특유의 비릿함을 느낄 수 있다고 하셨지만 익숙해지면 그 맛이 매력적이라고 하네요. 가격대가 조금 높은 편이라 아쉬운 점도 있지만 건강을 생각하면 투자할 만하다는 의견이 많습니다. 또한 귀한 고로쇠 수액으로 만들어져 믿고 마실 수 있는 제품이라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. 결론적으로 메이플워터는 단순한 음료를 넘어 몸과 마음을 모두 챙길 수 있는 소중한 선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건강과 맛 두 가지를 모두 잡고 싶으신 분들께 강력히 추천드립니다.